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카부부입니다. 네, 오늘은 국가 영유아 구강검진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에서는 이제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시기별로 건강검진과 구강검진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구강검진의 경우에는 이제 성인의 경우는 이제 현재 상태, 뭐 현재 상태에서 충치가 있는지, 구강 상태의 위생 상태가 어떤지 그런 거 위주로 점검을 하는 반면에 영유아 구강검진 같은 경우는 올바르고 건강한 성장을 하고 있는지 관찰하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유아 구강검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중요한 이제 시기와 검진 기관 장소인데요. 어, 시기는 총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월령에 따라서 어, 일 차 만 이 세 정도, 그리고 이 차 만 사 세, 그리고 삼 차 만 오 세 전후로 이제 구강검진을 받게 되고요. 검진 기관의 경우에는 이제 지정된 기관에 가셔야 하는데 국민건강보험공단이라는 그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우리 집 주변에 어떤 기관, 어떤 치과에서 이제 영유아 구강검진이 가능한지 그것을 먼저 검색한 후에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아까 찾았던 그 해당 검진 기관에 가셔서 그 치과 데스크에서 실제 본인의 자녀가 그 해당되는 차수의 그 영유아 구강검진 대상자인지 먼저 평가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해당 대상자가 되면은 이제 다음으로는 문진표 작성이 있는데요. 문진표 같은 경우는 아까 보험공단 그 홈페이지에서 출력을 하셔서 미리 가정에서 작성해 오시는 방법도 있고, 이 치과에 내원하시면 보통 출력을 해주시기 때문에 치과에서 출력 받아서 문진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문진표 내용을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치과에 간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치과에서 치료받은 경험이 있는지, 어, 그리고 구강에 문제가 있는지에 관련된 문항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평소 구강 건강 습관에 관련된 문항입니다. 어, 평소에 얼마나 설탕을 섭취하는지, 그리고 이제 구강 위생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또는 이제 평소에 불소를 얼마나 잘 이용하고 있는지와 관련된 문항입니다. 마지막 빈칸에는 어, 치과의사에게 좀 더 물어보고 싶은 내용에 대해서 자유롭게 쓰시면 되는데, 이러한 문진표를 토대로 구강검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자세하고 정확하게 작성하시는 것이 추천됩니다. 그래서 문진표를 토대로 구강검진을 받고 나서 마지막으로 결과 통보서를 받게 되는데요. 결과 통보서도 다음과 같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문진표를 작성한 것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고요. 두 번째는 실제 구강검사한 결과에 대해서 객관적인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충치가 있는지, 그리고 뭐 부정교합이나 다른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평소 위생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평가를 받고요. 이 문진표와 구강검사 결과 이 두 가지를 토대로 해서 종합적으로 판정을 받게 됩니다. 어, 실제 치료가 필요한지, 위생교육이 필요한지 그런 것들에 관해서 종합적인 판정에 따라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국가에서 시행하는 구강검진 비용은 무료인데 간혹 충치 부위를 확인하거나 아니면 치아 맹출을 확인하기 위한 엑스레이 촬영이 있었다면 엑스레이 촬영 비용이 청구될 수 있는데요. 이런 비용도 평소에 발생되는 진찰료보다는 저렴하기 때문에 이 검진 시기를 통해서 필요한 엑스레이를 촬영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검진 날짜가 하루만 지나도 본인 부담 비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검진 시기를 잘 체크해서 내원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은 국가의 영유아 구강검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아이들의 경우에는 예방적인 구강검진이 중요합니다. 언제 내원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국가 영유아 구강검진을 통해서 치과에 한번 내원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